안녕하세요, 원희입니다. 오늘 또 시작. 여의도 뒤에 야경이 이쁘네. 그래서 여의도 공원을 지나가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찍으니까 야경이 이쁜 것 같네요. 자, 우선은 아이고, 우선은 상현동 잡아서 상현동부터 시작할 것 같습니다. 상현동 갔다가 이제 한 땀 한 땀 돌아다니지 않을까 싶은데 잘 됐으면 좋겠네요. 상현, 성북동 근처 상현이니까 어떻게 바로 지하철 타고 이동을 하던지 존버던지인데, 아, 하나만 진짜 바로 줬으면 좋겠다. 아무 욕심 없습니다. 하나만 도와주세요. 자, 이따 보시죠. 뭐 카카오 울리면은 <laughs> 쳐다보면 하나도 못 보네. 진짜 카카오는, 예, 저랑 안 친해요. 좀 친해졌으면 좋겠네요, 카카오랑도. 자, 이따 보시죠. 상현에서 시작합니다. 자, 짜잔. 월요일이어서 사실 콜이 엄청 없을 거고, 내일이 아마 이제 쉬기 전날, 선거날 전날이고, 내일 콜은 조금 더 있을 거고, 내일이야 당연히 조금 있겠죠? 그리고 오늘이 콜이 엄청 없을 것 같은데 느낌이 쎄한데, 자, 우선은 제일 꼭대기 꼭대기에 잘 도착했고, 저 버스가 바로 오면 그냥 저 버스를 타고 갈까 했는데 저 버스가 오지 않고 계속 올라가나 보네. 이 꼭대기에서 도대체 어디까지 올라가려는 거지? 뭐, 아, 이렇게도 넘어갈 수 있나 보구나. 자, 우선은 저는 네, 어디 갈지 <laughs> 고민 좀 해볼게요. 버스가 어디 가는지도 모르겠고 구십구 번을 타면 된다는데 이따 보시죠. 자, 우선은 야탑이 아니라 판교까지 왔는데 지하철 타고 그냥 왔어요. 근데 지하철비 진짜 짱 비싼 거 같네. 천사백 원, 천오백 원이 더 나오는 것 같아요, 환승을 해도. 근데 그건 우선 둘째치고 여기도 딱히 콜이 없네요. 그냥 상현역에 그냥 있어 볼 걸 그랬나 싶기도 하고, 딱히 좋은 콜을 먹을 수 없을 걸 알고 있었지만, 예, 하도 안 줘서 넘어왔는데 여기도 뭐가 없네요. 짱짱한 게. 그래도 하나는 줄 건데 과연 줄란지 언제 줄란지. 구미동 삥 삥 이런 거는 뭐 하여튼 콜마너로 뜨면 전 콜마너로 슉슉 잡긴 하는데, 그래도 카카오로도 잡고 싶은 그런 의욕이 있어서. 자, 우선은 그런 상황입니다. 콜이 징그럽게 없는 상황, 뭐 <laughs> 방법이 없는 상황. 콜이 들어와야지 뭘 하죠. 자, 이따 보시죠. 자, 우선은 개죽고 있어요. <laughs> 우선은 지금 뭐 눈앞에서 빠지는 단가가 다 정단가일 테니까 제가 할 말은 없고, 뭐 정단가니까 다 잡아가실 거니까. 자, 우선은 안양 삼만 원이랑 그 뭐야 적당한 사만 원 그냥 다 타고 나가야 되겠네요. 하여튼 삼만 원, 사만 원만 뜨면 다 순삭이네.
쉽지 않구만. 언제까지 이렇게 쉽지 않을지 모르겠어요. 앞으로 계속 쉽지 않겠죠? 빨리 적응해서 움직여야 되는데 아직까지 오만 원 뭐야 진짜. 아직까지 적응을 좀 못한 케이스고. 어, 부곡동이나 가야 안돼! 부곡동이 없어졌어. 부곡동이라도 갈라 했더니 그런 케이스입니다. 아, 영상 찍을 때는 손이 일단 삼성마 요거라도 가야 되겠네요. 자, 우선 부곡동이라도 넘어갈게요. 삼만 오천 원이니까 부곡동 넘어가고 부곡동에서 또 콜을 열심히 타보도록 하죠. 그래도 바닥에 뚝 던져져서 다시 잡을 수 있게 돼서 정말 감사하네요. <laughs> 자, 우선 부곡동으로 넘어갈게요. 이따 보시죠, 부곡동에서. <laughs> 근데 하여튼 단가를 이제 삼만 원 이내에 안양이 다 빠지기 때문에 삼만 원 안양 하나만 줬으면 좋겠다 했는데 진짜 삼만 원 이내 다 빠지네요. 그나마 노지랑 이 콜마너에 들어와야 그나마 삼만 원, 삼만 오천 원인데 노지 콜마너는 콜이 잘 안 들어오네. 지금 콜 진짜 없긴 없네요. 왜냐면 이게 숙제가 없어가지고 숙제가 빨리 생겨서 뭐가 생겨서 조금 이렇게 돼야 되는데, 하, 노지에 숙제가 안 생긴다부터는 이제 뭐 근처인 기사님들이 다 잡아가니까 쉽지 않아요. 이따 보시죠. 자, 원입니다. 안 될 놈은 안 된다고 사만 어쩌고였다가 사만이 아니고 유스페이스에서 사만 갔다 유스페이스. 이거 그렇다고 또 중요한 건 이게 뭐 법인콜이나 뭐 이런 것도 아닙니다. 그냥 일반 콜인데 이런 거 광명동 가는 걸로 바꾸고 집이나 가도 되는데 매너 있는 남자로서 그냥 가준다고 하고 여기까지 다시 유스페이스로 오냐고 시간을 시간대로 잡아먹고. 네, 하여튼 오늘 어차피 안 되는 날이어가지고 그냥 마무리 깔끔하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네, 그냥 일로 왔네요 다시. 아, 근데 안 되는 날 안 된다. 이따 보시죠. 이제 곧 만나겠네요. 아, 쭈쭈 잘 도착했고, 여기서 원래는 한 십오 분은 일찍 도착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여기서 뭐 딱히 뭐 생각이 없습니다. 원래는 버스 타고서 지하철역 가서 지하철 타고 집 쪽으로 올라가면 되지 않을까 하면서 잡은 콜인데 지하철 시간이 애매해졌어요. 이건 아까 판교 알아본 거고, 당정 한 시 일 분까지여서 애매하진 않네요. 막차를 탈 수는 있는 에, 에, 시간적인 여유가 있고. 설마 근데 하 여기서 막차 타고 올라가야 될까? <laughs> 네, 느낌이 그래요. 느낌이. 아까 거기서도 뭐야 판교에서도 딱히 단가는 좋은 건 없었고 웬만한 콜 다 카카오, 노지, 콜마너 다 빠지고 특히 카카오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금액 다 빠지고, 노지는 그래도 버티다 빠져요. 버티다가 이제 바닥에 깔려서 조금 그래도 이렇게 버티다가 예? 버티다가 빠지던지 아니면 한 번 정도는 커지는 것들도 있어요. 이제 제가 못 가는 방향, 응? 양심적으로 저기는 안 가 이런 데들은 커지고, 아까 저랑 멀었지만 우선은 뭐야, 향남도 오만 원까지 커졌거든요, 판교동에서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커지는 것들은 커져요. 그, 그게 오만 오천 원 돼서 빠졌을 수도 있어요. 오만 원도 봤는데 판교를 넘어갈 방법은 버스를 타도 이게 너무 오래 걸리니까 제가 포기를 했었는데, 근데 하여튼 그 이래저래 따지면은 커지기도 하는데 진짜 카카오는 다 그냥 순식간에 싹싹싹이다 보니까. 자, 우선은 막차까지 노리면서 열심히 해보죠. 원입니다. 우선은 현대자동차에서 줬는데 이 금나라, 나라? 금나라? 이 회사 참 하안동 이만 오천 원 잡아서 가네요. 히히, 너무 좋다. 이게 제일 좋냐? 여기가 현대자동차가 어디 있는 거야? 여기 공사 중인가 봐요. 자, 우선은 요거 가도록 할게요. 요거 가면은 이제 얼마야? 십만, 십만 오천 원 되겠네. 십만 오천 원에 순수익 팔만 원도 안 되네. 칠만 원, 육만 원? 얼마인지 적어볼까? 아, 적기도 싫다 정말. 그래도 바로 옆에서 줘가지고 팔, 십만 오천 원. 그럼 얼마야? 팔, 팔만 사천 원. 아, 많이 벌었네 생각보다. <laughs> 야, 정말. 자, 우선은 요거 하고 마무리하고 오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, 예, 뭐, 하안동 좋고 이 정도는 만족해야죠. 뭐 팔만 원 벌었으면. 내일부터는 그냥 이제 진짜 타고 다녀야 되겠어요. 아, 이거 맨날 말은 하는데 못 하는데 탈 수 있어요. 타도록 할게요. 근데 타야 돼. 아, 이거 뭐 기다린다고 주지도 않고 이제는, 아, 어, 저번에 조금씩 섞어서 타긴 했었는데, 자, 이, 내일 보시죠. 내일 리벤지 합시다. 아, 언니가 집에 도착했는데 지금 열두 시거든요. 이제 핸드폰으로 이걸 찍고 있어가지고 뭐 콜카드는 안 나오는데, 근데 제가 또 한 긍정적인 아이거든요. 아까 그 콜 같은 경우는 왜 수행을 했냐면, 원래는 수행할까 말까 고민했어요. 그래도 한 삼백 미터 걸어가야 되는데 그 콜도 막 안 나오는 시간도 아니고 했는데, 수행을 한 거는 우선 미안하다는 말을 먼저 하셔가지고, 대기를 시키고 뭘 해도 미안하다고 말 한마디 안 하고 그냥, 그냥, 예, 그냥 그런 사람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. 예, 그냥, 예, 당연하다는 듯이 하는 사람 되게 많기 때문에. 근데 아, 죄송하다고 어떻게 해드려야 되냐 막 이러길래, 아, 제가 그냥 갈게요. 그 말 한마디에 제가 움직인 거고, 그냥 만약에 아 어떻게 이런 식으로 바로 나왔으면 그냥 콜 빼고 그냥 안 갔을 건데 미안하고 죄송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수행했고, 그걸 수행했기 때문에 요 한동을 타고 왔다. 그 십오 분 전에 도착했으면은 버스 타고 분명 <laughs> 당정역에 도착해 있었을 것이다. 그러기 때문에 음, 착한 일을 하면 착한 일이 생긴다? 좋은 일이 생긴다? 요런 <laughs> 식으로 마무리하면은 행복하게 마무리네요. 자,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뵙도록 하죠. <laughs>